끼니의 여부로 인사와 안부를 나누는 먹보의 민족답게 한국인들에게 부엌은 우리의 삶과 직결되는 공간입니다. 대가족이 모여 살던 재래식 온돌집에서 핵가족 중심의 아파트로 시대가 흐르고 주거 환경이 변하면서 가장 큰 진화가 이뤄진 곳이기도 하죠. 여성 중심의 가사노동이 집약된 공간에서 온 가족의 식사와 문화, 여가를 누리는 멀티 공간이 되기까지 지난 오십 년간 한국 부엌의 패러다임을 이끈 한샘 부엌의 이야기 함께 들여다볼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말 아파트가 보급되면서 쪼그리고 앉아 장작불에 가마솥을 올려 밥을 짓던 아궁이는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드디어 입식 부엌의 시대가 열린 셈이죠. 이때 주부로부터 가사 노동을 덜어주겠다는 각오를 다진 한샘은 국내 최초로 블록형 주방을 선보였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작업을 고려해 싱크대 위아래 공간에 맞는 캐비닛을 배치하게 된 것이죠. 화사한 옐로우 컬러로 시선을 사로잡는 로얄은 한샘 부엌의 상징이자 많은 주부들의 사랑을 받은 히트 상품이었다고 하네요. 한샘의 시스템 키친은 부엌 가구의 혁명으로 편리성과 아름다움이 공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가정마다 다른 생활 방식과 사용자의 신체 조건에 맞춰 전문가와 상담을 하고 부엌에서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고민해 개수대와 조리대, 가열대로 구분한 실용적인 설계를 선보였습니다. 유럽식 시스템 키친인 유로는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라인인데요. 출시 당시 오렌지, 옐로우, 그린 등 과감한 컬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부들에게 꿈의 주방으로 불렸다고 하네요.
얼마냐고 했더니 무료라고 했다.
이 광고 문구는 한샘이 선보인 아주 혁신적인 서비스를 각인시켰습니다. 가구업계 최초로 건축과 중장비 설계 분야에서 사용하던 캐드 프로그램을 부엌 가구 설계에도 응용한 것인데요. 기존 설계 방식에서 발생하는 오차 해결은 물론 생산과 시공 과정의 오류도 줄일 수 있었죠. 과학적인 설계를 적용한 일명 한샘 인텔리전트 키친은 자동화 기능을 갖춘 빌트인 가전의 역할을 설계에 반영하기도 했는데요. 불필요한 가사 노동을 줄이면서 그 시간을 보다 가치 있는 일에 쓰이길 바랬던 것이죠. 삼십 년이 흐른 지금 미리 앞서 나간 한샘의 기술력은 여전합니다. 국내 수백만 가구의 도면을 디비로 보유한 설계 시스템인 홈플래너로 고객이 꿈꾸는 공간을 쓰리디와 브이알로 실감나게 제공하고 있죠.
맛있는 요리를 나누며 행복을 공유하는 킨포크적 삶에 열광하면서 부엌은 가족의 건강을 지켜내며 저마다의 개성을 담는 공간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키친바흐는 한샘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부엌의 새로운 가치를 제안합니다. 동서양을 넘나드는 유려한 디자인과 슈퍼이제로 등급의 친환경 자재를 적용하면서 진정한 웰빙 라이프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현대인에게 집이라는 공간이 개인의 취향과 개성을 담는 존재로 확장되면서 부엌을 활용하는 방법도 다양해졌는데요. 한샘 부엌은 이런 트렌드를 반영해 다양한 특수장과 아일랜드 플랜을 개발합니다. 밥을 짓고 차려 먹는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필요에 따라 아늑한 호텔 라운지로 변신하거나 때로는 일을 할 수 있는 홈 오피스로 취미를 즐기는 나만의 홈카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부엌은 주부의 전유물이 아닌 모든 구성원의 라이프 스타일을 품는 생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건강한 부엌 문화를 위해 끊임없이 나아갈 한샘 부엌, 또 한 번의 오십 년이 흐르고 이뤄낼 새로운 진화를 기대합니다.